안녕하십니까. 아침을 창을 열어봅니다. 이 방송이라는 것이 <clears throat> 약속대로 아침마다 뭐 오전에 몇 번씩 하겠다 약속한 관념이 있기 때문에 우리 밤에 늦게라도 조금 더 우리가 선지식을 하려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무아와 윤회라는 제목을 한번 만들었다. 근데 무아 무아와 하면은 우리가 생각나는 게 많을 겁니다. 불교에서 윤회와 그 무아라는 단어가 상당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저희가 어, 이 제목을 맞추었습니다. 불자 여러분께서도 또 이 방송을 듣으시는 분도 한번 더 들어서 시간과 좋아요, 구독을 한번 해주신다면 저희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초보자 유튜브. 그냥 이 초보자 유튜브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혼자서 일 인 일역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을 비우고 내일을 느끼는 가는, 오늘이 준비하면은 내일은 조금 더 나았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유튜브 방송에 같이 공부하는 것을 불자와 함께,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가면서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불자 여러분이 들어오셔서 <clears throat> 좋은 조언과 좋은 좋은 말을 해주신다면 저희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또한 좋아요, 구독도 많이 해줌으로 인하여 저희가 더 열심히 하는, 같이 공부하는 유튜브 방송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아와 그 윤회라는 단어를 지금 아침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실제 이게 윤회를 한다 하면은 윤회 주제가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윤회. 근데 무아로서 어떤 어, 보수적인 개념이 아닌 때문에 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윤회의 주체는 인정하지 않는 불교와 업과 가보가 없다는 것을 윤회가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윤회의 라는 단어가 다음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나왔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불자들은 첨예한 관심사를 가지게 되겠죠. 그런데 본질적이나 실체에 인정하지 않는 것이 불교 무아론이기의 윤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주체가 무엇인가 두고 지금까지의 논쟁을 끊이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렇다면 불교에 대한 그 의미성이라는 성, 무아의 설에 어, 한마디로 의해서 엄밀히 말하면은 무아는 아니라 비아다. 무아가 아니고 비아다. 비아라고 표현을 하는 더 정확하다고 하겠습니다. 무아 중에서 비아의 것을 비중을 뒀다 하겠다면은 법부가 보는 행상의 세계는 배맹의 초점에 우리가 볼 때에 아의 존재, 아의 존재, 상정적이지만은 세계의 극복의 초점을 볼 때에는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는 때문에 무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예를 좀 하시지 못하시는 분이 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우리가 불교의 무아의 엄밀히 말하는 것은 무아가 아니라 비아다. 비아가 아니면 표현을 하면은 어, 법부의 어떤 행실적인 변해에 의한 극적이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면에서 불교의 영웅 같은 윤회, 규제를 인정하지 않으면 윤회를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대로 말을 한다면은 기존적인 간접에서 벗어나, 그래서 그것을 벗어나기 위하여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러한 윤회설이 바로 무아설과 양림된 불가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불가한 이야기가 논란하기도 하지만은 불교의 윤회설로 특성을 인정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불교에서나 무아설은 윤회설을 또 어, 본다면은 우리가 무엇에 공존하고 하고 있는가, 모순된 그 저로에 공존하는 것이 아닌가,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그러면은 뱅합의 전개의 공존이라고 하겠죠, 우리는. 그래서 연기적인 세계에서는 생성된 변화, 생성된 변화, 그렇죠? 생성된 변화의 과정은 어떤 사물을 실체로 자아, 자기의 자아의 존재하지 않더라도 설명이 가능하다는 이야기. 그러면 우리는 무엇에 어떻게 설명을 가능한가? 그러면은 공유하지 않는 그 병합된 것이 어떻게 그것이 하느냐? 바로 우리가 말하는 영기적 생활. 그럼 우리 그 생활에서는 무엇에 어떻게 바로 생성과 변화의 과정을 사용하는 실제로서의 자아다. 그러면 그 자아 중에서 존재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설명이 가능하다는 이야기. 그러면은 다시 우리가 말해서 윤회의 자아가 없더라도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 그러면 우리는 그러한 현실의 법부는 의식에서 자아와 성정함으로써 심리적인 어, 침착, 침착에 의한 고통, 고통의 생애에 의한 조난다. 그렇기 때문에 자아의 부정되고 윤회는 극복하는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결국은 뭡니까? 불교에서는 무아와 윤회의 양이뿐 아니라 긍정적인 해탈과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치하는 그 윤회설이라는 것은 무아설과 윤회설은 정작 의미하는 것은 인정의 긍정적인 가치와 이것이 바로 추구하는 올바른 삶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살아나가는데 어떤 면을 살아가고 윤회를 하고 어떤 것을 이렇게 하느냐, 내가 죽여놓은 후에 사후 세계가 어떻게 될 것이냐까지도 걱정할 건 없다. 다만 지금 현재의 만족한 세상에서 내 문을 활짝 열어서 가슴에 문을 닫지 말고 문을 열어서 세상을 바라본다면은 사후의 세계는 분명 좋은 세상에서 태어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 윤회라는 그 말이 실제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어, 윤회설과 팔 년적으로 결부되는 입설이다. 그마대로 업설이다. 그러면 그 업설 중에서 바로 삶의 뱅도와 업추의 행위의 진상을 밝히 나가는 것이다. 그러면 내가 이런 부분에서 어떤 것을 가지고 밝히고 나가는 거냐. 우리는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음으로부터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끝은 바로 마음과 생각과 같이 일치가 되는 공조되는 것이 마음의 현실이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이 점이 윤회설의 의하여 어, 재정립할 필요가 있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는 바로 유아론이나 무아론이나 대한 그 탐구의 과정에 대한 윤회설입니다. 그렇다면은 너는 어떤 포함의 세계에 대한 탐구의 과정일까? 우리는 한 번쯤 생각을 다 해볼 겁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어, 바람직한 가치와 행동의 방식을 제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윤회설의 깨달음은 세계는 경험하지 못한 바로 법부의 세계, 그 법부의 세계의 방영하는 것이다. 바로 이 차이의 인의 목표가 취지와 동일하더라도 우리는 무엇에 그것이 다른 방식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불자 여러분 한번 좀 생각해 볼 부분입니다. 이해하고 구사하는 방식이나 언어로서의 무아와 진실을 전달하는 것이 그 윤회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 면을 보면 무아설과 윤회설은 일백상통한 알림할 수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불교에서 말하는 시각을 보면은 윤회는 곧 아상 속에서 의미한다. 항상 윤회는 아상 속에서 그 윤회를 하고 있다. 내가 마음에 뭐가 있는 그 아상 속에서 윤회를 하고 있다. 그러나 어, 어디까지 실제로서 존재, 아가 아니라 법부의 그러한 인식의 존재, 아뿐이다. 그럼 불자님이 생각하는 아는 어디에 두고 있는가? 그러면 그 아상으로 인한 존재는 내가 버려야 되는가, 가져야 되는가? 버려야 된다. 그래서 사후를 볼 수 있다는 것은 내 인생에 내가 비우지 않고 아상을 가지고 있다면 사후를 가져갈 수 없다. 볼 수가 없다. 즉 말해서 아상 속에 노는 사람들은 하는 일마다 안 된다 이 말이야. 하는 일마다. 그래서 아상을 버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종교가 되었던 내가 믿고 믿고 따를 뿐이다. 그 따름으로 인해서 내가 비우는 과정을 가르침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는 불교 여식에서 아가 아니라 법부의 그릇된 어, 인식을 존재한다. 그러면은 아일 뿐인데 왜 아, 그런 것을 가정을 어, 아상을 무, 무아, 무아상이라고 생각하고 있는가? 무상인이라고 생각하는가? 그것이 온의 식물이기 때문이다. 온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위 진실이 한 아, 또는 긍정적인 표현을 볼 수가 있는 아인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된다. 그것이 우리가 최, 최고의 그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런 겁니다. 자, 자, 엄격히 말하면은 불교의 입장에서는 사후의 존재, 유무기의 일체적인 간이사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 이 이와 연관되어 모든 현재 그 하는 인간의 세속적인 욕구, 극복함으로써 저절로 해소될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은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교에서는 윤회에 대한 많은 설명을 할 얘기인 것이 대부분 사람들이 통솔 관념을 쉽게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자기의 아상들이 다 자기가 놀고 있으니 그것을 함부로 버릴 수가 없다 이 말이야. 버리고 나니까 또 다시 들어와서 내 마음을 곤란하게 하고 있다. 그게 이제 우리는 돌아가는 이제 윤회설이라고 이렇게도 하기도 합니다만은 그 윤회에 대한 많은 그 설명들이 대부분 사람들의 그 동속에 관념을 쉽게 떨쳐버리지 못하고 스스로 고통의 이야기하면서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기 고통을 자기가 그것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고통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로부터 해외 이제 우리가 그 알고 보면은 언제나 가능하다는 사실이 인정하기 때문에 자기 행위에 대하여 업을 정하는 것도 하나의 어, 통하는 것이다. 그, 즉 말씀 개조가 가능하다는 이야기. 내 정신 개조가. 정신 개조 가능하기 때문에 세속적인 통념을 위하여 자각케 하는 것이다. 불교의 윤회의 의해 있다 하겠다는 이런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분해, 불교에서 윤회를 법을 자기가 깨우쳐가는 거죠. 확실하게. 그것을 깨우치지 못한다면은 윤회 속에서 내가 그걸 놀아나니까 아상 속에 놀아난다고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불법은 바로 우리가 말하는 자각, 바로 스스로 깨달는 것이다 이 말. 그래서 불법을 뜻을 전달되는 것이 아니고 다만 법을 듣고 사유해서 스스로의 뭐 알아차리는 것이다. 즉 공부가 되었을 때에 알아차리는 것이고 선심도 우리가 말하는 진심도 없고 공부도 저, 무, 어, 물어 있고 또 않는 상태, 법법을 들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사라졌을 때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불탑뉴스 같이 공부하는 유튜브 방송을 같이 보고 같이 듣는다고 생각한다고. 아무리 그 말이 좀 언어가 좀 표현 방법이 하더라도 그 말 열 마디 중에서 한 마디는 쓸모가, 쓸모가 있는 말이 있을 것이다. 그럼 그 한마디 쓸모 있는 말을 열 번을 들으면은 열 마디가 좋은 마디라서 불교의 윤회의 주제가 영원하다는 것을 견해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거죠. 우리는 그래서 어, 이 말을 뜻이 어렵다 하는 것인데 실제적인 것은 어려운 것은 없다. 세간에서 사용하는 그 혼백이나 영혼들의 단어가 그 단어를 쓰기 때문에. 하지만 어, 정확한 것은 그 우리가 말하는 아뢰야식이다. 아뢰야식. 아뢰야식 또는 어, 우리가 말하는 함장식, 종장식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대개 보면은 금생에 우리가 뭔가 이 옷으로 지은 업을 한마디로 해서 함장식이다. 그거는 그건 함장식이지만은 금생에 우리가 몸이 여과에 의하여 함장식이지만 때때로 우리가 저장되기 때문에 입식이라고 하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본다면 나의 행위는 반복되고 반복이 되어 힘이 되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그 석, 우리가 바로 섞이는 힘이 이것이 업식이 돼, 이 말이야. 자꾸 이렇게 덮어가는 한 개가 보면 한 개 덮여 한 개 더 자꾸 이제 업식으로서 변해가는다 이 말이야. 그런데 그걸 변해가지 않게끔 만들어 놓은 것이 자기의 본체의 마음이라 이 말이야. 본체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자신으로부터 자기가 마음을 청정심을 갖춰가는 것이 원래 본성이 부처의 마음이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의 중생의 분별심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잖아요. 그 분별심이 바로 있기 때문에 윤회하는 것이다. 그 윤회하는 주제는 분별하는 마음인데 분별심이 없으면 윤회의 종결된다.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종결되느냐? 우리가 거기서 핵심을 가져야 돼.
그것이 종결심이 끊어진다고 한다고 만일에 가정을 담았다면은 마음이 분별심이 없다면 우리가 여기서 헷갈리는 자 우리가 이게 여기인가 저긴가 분별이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윤회 주의 분별이 마음인데 분별심 없다면 윤회의 종결된다. 여기서 우리는 헷갈리고 되는데 그마들어서 여기인가 저긴가 이게 혼돈이 될 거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영혼은 영원하지 않다라고 말한다. 그래서 이 분별심이 비록 영혼이고 분별심이 없으면 영혼도 없다. 그러면 분별심이 정지되어 있다면 열반에 들면 나라의 존재의 안전한 안정이 사라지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을 우리가 말한다 그러면은 이해가 좀 할 겁니다. 어, 살아있을 때의 마음과 내가 죽고 나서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럼 살아있을 때의 마음에서는 돌아가는 윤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죽고 났을 때 윤회의 생각은 분별이 안 되지 않는다. 만약에 존재가 사라지고 어, 완멸된다면 이런 뜻이다. 내가 이 생각을 갖다 가지고 있는데 그 생각마저가 사라져 버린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가 이런 과정들이 생멸하지 않는 것을 생사에 윤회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래서 생명하기 때문에 에, 생사의 윤회를 하는 것이다. 살아있기 때문에 그 생사윤회를 돌아가는 것이지, 죽고 나면 저 생사윤회를 어떻게 다음 사후의 세계에 돌아왔던 때에 그때 생각도 하는 거야. 살아있을 때 자꾸 이제 내 마음에 아상들이 들어서니까 아상이 들어서다 보니까 수사상이니까 자꾸 이런 것이 변화를 가져오다 보니 그 변화 속에 내가 잠재의식 속에 꽉 묻혀 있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이야기한다면은 내가 무엇을 한 가지를 하려고 했어. 한 가지를 하려고 열심히 마음가짐을 했는데 어떤 순간에 그 마음가짐이 사라져 버렸어. 사라지고 나니까 무엇에 허무함을 느낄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왜? 내 마음 자체의 그 윤회성을 가지고 뛰어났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분별심이 몸을 받아서 윤회하는 것이고 분별하는 마음이 섞여 입식이 있기 때문에 생사윤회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사윤회하는 것이 업식이 없으면 다음과 같은 생의 몸이 없다 이 말이야. 그 이른바 진아의, 어, 진아의 생멸이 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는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들이 많이 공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공부라는 거야. 인생 살아가는 그 무아지경에서는 무아를 뭐 어떻게 찾는다느냐. 자기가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청정심과 이렇게 해서 그 찾아가는 건데, 생사윤회라는 것을 있는 것을 알면서 왜 업식이 없으면 다음에 그 생들이 없다 이런 것을 왜 깨달지 못하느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바 어, 진아라는 것이 바로 생멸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순내는 가르침이 아니라는 것이 윤회하는 것이 하지 않는 불자라면 마땅히 선업의 공덕을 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업의 공덕이라는 것이 오늘 이야기가 바로 바로 선업의 공덕이라는 것이 내가 백 퍼센트 가능하면 인생의 갖춤, 그 갖춤으로 인해서 우리가 뭘 얻어간다? 바로 생사윤회를 얻어간다. 그래서 이제 어, 전생과 금생과 그 후생의 어떤 관계를 이루어지는 있는 것이 아니고 현재의, 현재에 살아가는 윤회설이다. 그러면 현재의 윤회설이란 불교의 윤회 주제를 영원히 그 전해지는 어, 견해, 한마디로 견해죠, 그죠? 견해인데 영혼들의 그 단어가 쓰기, 쓰기는 하지 않지만은 정확한 아뢰야식에 의한 어떤 이야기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그래서 우리는 불교가 공부하는 데 대해서 굉장하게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 그 어려운 건데, 불교의 그 마음이 어려운 것이 우리가 뭘 버리고 난 후에는 뭘 얻어지는 것이 생사윤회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조금이라도 마음을 비우고 조금이라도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분명히 그 사람은 안 되는 일이 없다. 진짜 안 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하고자 하는 일마다 일사천리로 잘 풀려. 그래서 사람이 탐욕으로 인해서 살아나는 것이 최고의 힘든 것이 바로 이야기하는 무아의 생이다. 그래서 불자 여러분도 어, 오늘 너무 덥습니다. 또 날씨가 덥고 어, 아침마다 어젯밤에 조금 이거를 몇 자를 적어본다고 정신없이 하였으나 좀 부족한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 부족함이 바로 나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왜? 내가 만약에 다른 우리의 선생님처럼 말 잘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한다 그러면은 어 같이 공부하는 유튜브 방송이라고 이 용어를 붙이지 않았겠죠. 저희가 같이 공부하는 단체는 내가 과거에 공부를 많이 아무리 했다 하더라도 현재의 현실에서 나만큼의 어떤 중요한 부족한 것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가정들을 그럼 같이 한번 이렇게 되살려서 내도 공부하고 불자님이나 여러 대중들 같이 공부한다면은 또, 또 빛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여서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고 또 구독자가 좀 한 분씩 한 분씩 생겨나가고 또 실제로 구독자, 구독을 해주시는 분은 뭐 한마디로 해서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어렵고 힘드는 그 스님이 방송을 해서 어떻게 하든지 자기 자신을 더욱더 다듬으려고 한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이 방송을 통해서 또 공부도 하고 또 열 마디 중에 한마디는 쓸 때가 많을 겁니다. 그리고 내 자신의 그 아상 속에서 놀지 말라는 것을 꼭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가 그 아상 속에 놀므로 인해서 내 자신이 비참해진다. 진짜 비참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사후에는 어떻다, 이 어떻다, 이 생각보다 현실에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현재적인 우리의 마음, 그 진실한 마음과 자비스러운 마음, 그 자비스러운 마음이 생겨야만이 현실적인 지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열 시 넘어서는 앞에 계속 하던 그 서품을 이어서 이제 예수님의 어떤 이야기와 같이 연결해서 한번 어저께 하던 식 연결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 우리 불자 여러분께서 많이 동참하셔서 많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열 시 넘어서, 사 시 넘어서 열한 시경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이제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아침 방송을 들어주신 모든 분에게 감사 말씀을 드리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성불하십시다.